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6장 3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6장 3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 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넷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아멘. 네, 지난주에 이어서 일곱 인과 네 말 탄 자 두 번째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인을 떼니 붉은 말이 등장합니다. 이 붉은 말을 탄 자가 일으키는 것도 전쟁인데 특히 내전의 성격이 강합니다. 4절에 보시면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라고 하는 부분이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말을 탄 자가 일으키는 것이 외부의 정복 전쟁이라면 두 번째 붉은 말을 탄 자가 일으키는 것은 내부 전쟁입니다. 이로써 우리는 말세에는 한 나라 안에 내부 갈등과 민족 갈등이 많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붉은 말을 탄 자가 4절에 보면 또 큰 칼을 받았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 칼은 헬라어로 마카이라인데, 이것은 통치 권력을 상징하는 말로 주로 믿는 자들을 박해할 때 자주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마지막 때 이 국제적인 분쟁과 또 내부 분쟁 속에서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이 여러모로 억압과 박해를 받을 것이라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럴 수밖에 없죠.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그와 같은 잘못된 국가 권력에 반대하고 동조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세 번째 인을 떼니 검은 말이 등장합니다. 이 검은 말을 탄 자는 손에 저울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서 이런 음성이 들려옵니다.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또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로다. 그리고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이렇게 이제 음성이 들려옵니다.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의 하루 품삯인데, 밀 한 되는 한 사람의 하루치 식량입니다. 그래서 이 보리 또 석대라는 것은 한 사람이 3일 먹는 식량 또는 한 가족이 하루 먹는 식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검은 말을 탄 자가 상징하는 것은 기근과 경제적인 그런 어려움을 말합니다. 이러한 경제적인 어려움은 자연재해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여기서 보는 전쟁, 민족 갈등 이런 것들로 인해서 많이 야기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가장이 하루 종일 일해서 그 값으로 밀 한 되나 보리 석대 값을 받아 벌어서 이제 집에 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가족의 경제 사정이 어떻게 될까요? 다른 살 것도 많고 지출할 것도 많은데 겨우 그냥 하루치 식량밖에 못 벌어 온다고 그러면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학자들의 그 연구에 의하면 이 가격은 당시 로마 제국 당시의 가격의 평균 가격의 8배에서 16배가 되는 가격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10kg, 20kg 쌀 하나가 대략 3만 원에서 한 6만 원 정도 그렇게 하죠. 20kg가 한 6만 원 정도 하죠. 5, 6만 원. 10배라고 하면은 그것이 50만 원이 이제 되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또 소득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되면 엄청 경제적으로 부담을 이제 느끼게 되겠죠. 그런데 특이하게도 올리브유와 감람유, 올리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라는 말씀이 또 들려옵니다. 이 감람유와 이 포도주를 어떻게 봐야 되는가? 이거를 생활 필수품으로 봐야 되는가? 아니면은 사치품으로 봐야 되는가? 만약 이것을 사치품으로 생각을 한다면 이것은 이 기근이 그것은 해치지 말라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기근이 상대적으로 부자에게는 영향을 덜 준다는 사실을 이제 의미하게 되는 것이고, 반면에 이것이 그래도 일반 가정의 필수품이다라고 이해를 한다면 이 기근은 그래도 극심한 기근이나 극심한 경제적인 위기까지는 아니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리브유가, 이 감람유가 물론 가난한 사람, 아주 가난한 사람들은 그것을 잘 사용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것을 쓰거든요. 포도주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해석하기가 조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 이 검은 말에서 중요한 사실은 마지막 때에 닥쳐오는 큰 어려움 중에 하나는 바로 경제적인 위기라는 사실입니다. 전체적으로 양식과 생활 필수품이 부족한 위기가 닥쳐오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잘 살지만 어떤 사람은 못 사는 가난한 그런 소위 경제적인 양극화와 차별이 마지막 때에는 많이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는 우리에게 이러한 다양한 경제적인 어려움이 닥쳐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기근이나 경제적인 위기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지만, 그런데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더 가혹할 수가 있습니다. 올바르지 않은 국가 권력에 반대하는 그리스도인들은 한층 불이익을 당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남들은 근근히 그래도 살아갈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끼니를 거른다든지 아니면 자식을 굶긴다든지 하는 그런 더 큰 상황에 몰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직하고 타협하지 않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이 마지막 때에 더욱 힘들게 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주리고 목마르다는 것은 경제생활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차별과 불이익과 부당한 대우를 받는 그런 사람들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자들은 이 마지막 때에 우리 신앙의 박해뿐만이 아니라 가난과 경제적인 어려움이 우리에게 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도 양심을 지키고 정직하게 사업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자꾸 문이 닫혀요. 자꾸 사업이 잘 안 되고 어려움이 많이 오고 손해를 보게 되는 일이 많습니다. 이런 점에서 지금 우리 교회 안에 이와 같은 가난과 경제적인 어려움까지 기꺼이 감수할 수 있는 신자가 얼마나 될 것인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이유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복을 받고 또 부자가 되고 성공하는 것이라면은 이런 경제적인 위기가 올 때 이 검은 말을 탄 자의 환난과 시험을 통과할 수 있는 사람이 교회 안에 과연 얼마가 될 것인가 우리가 생각을 해보아야 하겠습니다. 네 번째 인을 떼니 이제는 청황색 말을 탄 자가 등장합니다. 이 청황색 말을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라고 하고 또 그 뒤에는 음부가 지금 따르고 있습니다. 이 네 번째 인에서 이 사망과 음부는 땅 4분의 1의 권세를 받아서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사람을 죽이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8절 말씀에서 조금 이상한 점이 하나 나오지 않습니까? 이 사망이라는 단어가 두 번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망과 음부가, 그렇죠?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인데 그들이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서 검과 흉년과 또 두 번째 이 사망이 나오면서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인다. 사망이 사망으로 사람들을 죽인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왜 그러는가 하면은 이 사망이라는 이 헬라어 단어가 뜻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가 사나토스라는 말인데 일반적인 의미로는 사망이고 구체적인 의미로는 전염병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여기서 이 첫 번째 사망은 일반적인 의미로 쓰여졌고 두 번째 사망은 구체적인 의미로 쓰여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고 해석을 하면 사망과 음부가 땅 4분의 1의 권세를 받아서 검과 흉년과 전염병과 땅의 짐승들로서 사람들을 죽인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이 검은 앞에 나오는 칼과 다른 말입니다. 앞에 칼은 권세를 말하는 말이었는데, 여기서 이 검은 롬파이어라는 헬라어 단어로서 이것은 전쟁을 상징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전쟁으로 사람을 죽이고, 두 번째로는 흉년으로 사람을 죽이고, 세 번째로는 전염병으로 사람을 죽이고, 네 번째는 땅의 짐승들인데 이것은 사나운 잔인한 권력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마지막 때에 죽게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검과 흉년과 전염병은 이미 앞에서 흰말이라든지 붉은 말이라든지 검은 말에서 이미 나온 심판과 재앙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청황색 네 번째 말에서 땅의 짐승들이 이제 지금 추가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이 네 번째 청황색 말을 탄 자가 앞에 모든 심판과 재앙을 합친 성격을 가진 인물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 네 번째 말 탄 자가 종말의 모든 재앙과 환난의 궁극적인 존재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인 인물로 이 네 번째 말을 탄 사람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청황색 말을 탄 자의 정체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요한계시록 뒷부분에 보면은 사망과 음부가 최후의 심판 때에 마귀와 짐승과 함께 불못에 던지움을 받는다라는 말씀이 있죠. 그래서 그것을 고려하면 이 사망이란 이름을 가진 이 사람은 결국은 사탄 및 사탄의 세력이라는 것을 이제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사망이란 이름 자체가 사탄의 뉘앙스를 가졌고, 그래서 이 사람은 결국 사탄의 화신 또는 사탄의 세력을 이라고 이제 우리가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전쟁과 정치적인 혼란과 기근과 경제적인 어려움과 또 박해와 전염병과 또 악한 권력자 등 이런 모든 종말의 재앙과 환난의 배후에는 궁극적으로 사탄의 세력이 있다는 사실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그래도 다행스러운 것은 이 사탄의 세력이 그래도 땅 4분의 1만의 권세를 행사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래도 이 어려움이 그래도 부분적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말의 때라는 것은 그래도 견딜 만한 그런 어려움이 계속되는 시간이다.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런 가운데 마지막 최후의 대환란이 닥쳐올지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대부분의 종말의 때는 이와 같습니다. 계속 우리가 견딜 만한 어려움들이 계속되는 그런 시간이 바로 대부분의 종말의 시간입니다. 최후의 대환란에 대해서는 다음에 한번 자세하게 그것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제 4명의 말탄자에 대한 해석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부분의 해석은 보는 분에 따라서 매우 다양하고 학자에 따라서 다양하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해석이 일반적인 가장 무난한 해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상의 내용으로부터 그럼 어떤 교훈을 우리가 받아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 우리는 이 종말의 심판과 환난을 믿는 자로서 잘 이해를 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마지막 때의 이 세상에는 어려움과 혼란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전쟁과 또 정치 불안과 경제적인 어려움과 또 질병들, 지금 우리가 지금 직접 겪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많은 문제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이 세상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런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에 있는 것처럼 이 종말의 시대를 이해하고 담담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원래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난다. 원래 이런 어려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 마련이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해야 합니다. 나는 지금 예수님을 잘 믿고 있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닥치고 있는가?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내게 일어나지? 내가 하나님 앞에 뭔가 잘못한 것이 있는가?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혼란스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은 우리는 풍랑이 치는 깜깜한 바다 위를 우리는 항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왜 이런 불행하고 어렵고 힘든 일이 내게 일어나는가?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종말의 마지막 시간을 하나님을 믿고 지혜롭게 살아갈 수가 있는가? 우리가 그것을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셨죠. 너희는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해야 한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 마지막 때에 현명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이용당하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혼란스러워하지 말고, 상처받지 말고, 씩씩하게 용기 있게 하나님을 믿고 지혜롭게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이 종말의 심판과 환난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요한이 말하는 중요한 메시지가 바로 이것입니다. 사탄의 세력인 네 말탄 자는 종말의 재앙과 심판을 이 땅에 내리지만, 그러나 요한이 지금 이 요한계시록에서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린 양이 인을 떼실 때마다 바로 그 말탄 자들이 등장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어린 양이 통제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알고 믿음과 평안을 잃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이 쓰일 당시 1세기로 돌아가 보면 그때 지금보다 더 절망적인 종말의 분위기가 가득했습니다. 60년에 대지진이 일어났고 64년에는 로마의 대화재와 네로의 박해가 있었죠. 79년에는 베수비오 화산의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또 92년에는 재앙에 가까운 곡물 파동이 일어났습니다. 광범위한 재앙들이 그때에 연이어서 일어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일부 연약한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모든 어려움을 겪으면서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가? 과연 하나님이 이 세상을 주관하고 계시는가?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는가? 그렇게 하나님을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요한이 바로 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의 혼란과 교회의 시련, 이 모든 것들은 궁극적으로 보좌에 앉으신 그리스도께서 주관하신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 말씀이 그때 하나님을 의심하고 흔들리던 많은 신자들의 믿음을 붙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 말씀을 오늘 우리 시대 속에서 읽고 흔들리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마지막 때에는 사탄과 악한 영들이 믿는 자들을 계속 흔듭니다. 이런저런 사건들을 통해서, 이런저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 믿는 자들의 믿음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어떤 어려움과 어떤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는 이 종말의 어려움과 환난을 믿음의 단련과 또 성숙의 기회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본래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종말의 어려움과 환난은 이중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그리스도인에게는 그것이 심판이죠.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게는 그것은 믿음의 단련과 성숙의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믿는 자들의 믿음이 이 마지막 때 단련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저 천국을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그냥 예수님의 그 피로 그냥 쉽게 한 번에 올라가고 구원받는 것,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과 현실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살고 우리가 충분히 준비되고 예비되고 새로운 그 깨끗한 정결한 신부가 되고 그렇게 준비가 되어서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로 영광스럽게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말하는 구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세상 속에 우리를 두시고 우리를 지켜보시는 것은 우리 믿음을 진정한 믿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입니다. 사람은 진정으로 어려운 상황 속에 놓이지 않으면은 바뀌지 않습니다. 발전하지 않습니다. 새로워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이 종말의 어려움과 환난 속에 두고 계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종말의 마지막 때를 이 불행하고 어렵고 힘든 이 모든 일들을 너무 부정적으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내 삶의 시련과 어려움들을 나쁘게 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변화시키고 계신다. 그렇게 믿어야 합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말씀의 의미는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것이 진정한 믿음의 긍정입니다. 단순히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잘 될 것이다, 그렇게 낙관적으로 생각하는 그것은 좀 잘못된 믿음의 긍정이죠. 그러나 내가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 내 믿음이 자라고 내가 변화되고 내가 온전해진다, 그것을 믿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믿음의 진정한 긍정입니다. 그러므로 아무쪼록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이 네 말탄 자의 심판과 재앙을 통해서 더욱 믿음의 사람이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첫 번째 말탄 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말탄 자의 이 말씀의 의미를 저희들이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마지막 때에는 여러 가지 위기와 어려움들이 닥쳐온다는 것을 저희들이 이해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신앙이 나약한 신앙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러한 어려움들을 이기고 통과하는 믿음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쉽게 낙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마지막 때의 어려움을 혼란스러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히려 이것을 우리의 믿음의 기회로, 우리 성숙의 기회로 삼아서 묵묵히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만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 어려운 때를 현명하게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을 바라보고 소망을 바라보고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꿋꿋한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